안녕하세요. 6월 23일 미국 증시 마감 상황 정말 오랜만에 시원하게 반등했습니다.
네, 맞아요.
S&P 500, 나스닥, 다우 모두 1% 가까이 올랐는데요. 이게 주말 동안 그 중동 리스크 생각하면 좀 의외일 수도 있겠어요.
그렇죠. 긴장감이 상당했으니까요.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받은 여러 자료들, 시장 보고서나 지정학 뉴스, 경제지표, 또 기업별 소식들 보면서요. 이 반전의 배경과 의미를 좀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역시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그 중동 상황 변화, 그리고 유가 급락이죠.
네, 그렇습니다. 주말 동안 미국하고 이란 사이의 군사적 긴장감이 정말 최고조였는데 이란의 그 보복 공격이 생각보다 상당히 제한적이었다. 이 점이 시장 심리를 확 바꿨습니다.
아, 제한적이었다.
네, 이란이 공격 전에 미리 통보를 했고 또 실제 피해가 거의 없었다는 게 알려졌잖아요. 그러니까 시장은 이거를 전면전으로 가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통제된 수준의 대응이다. 이렇게 해석을 한 거죠.
정말 그 소식 나오자마자 유가가 폭락 수준으로 떨어졌어요. 서부 텍사스산 원유 WTI가 거의 9%나 내렸다는 건 와, 정말 놀라운데요.
네, 브렌트유도 한 7% 내렸고요.
이게 시장 전반에는 어떤 영향을 준 걸까요?
그 파급력이 사실 결정적이었습니다. 유가가 이렇게 급락하니까 당장 인플레이션이 다시 불붙을 거라는 우려가 크게 낮아졌거든요.
아하.
마침 최근에 발표된 물가라든지 고용 지표들이 조금씩 둔화될 조짐을 보이고 있었는데 여기에 유가까지 딱 안정되니까 연준이 7월에는 금리를 내릴 수도 있겠다. 이런 기대감이 확 커진 겁니다.
아, 그래서 연준 이사들 발언도 주목을 받았군요. 그 대표적인 매파, 보우먼 이사까지도 금리 인하 지지 가능성을 언급했다고요?
맞습니다. 그게 또 시장에 안도감을 줬죠. 보우먼 이사뿐만 아니라 매파 성향인 월러 이사나 또 비둘기파인 골스비 총재 같은 다른 연준 인사들도 공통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계속 둔화되면 금리 인하가 가능하다. 이런 신호를 계속 보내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여기에 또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제 평화의 시간이다 이런 메시지까지 내놓으면서 투자 심리가 빠르게 회복된 거죠.
아, 여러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했네요.
네, 그래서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확 살아나면서 변동성 지수 VIX는 20 아래로 떨어졌고요. 국채금리도 하락했습니다.
이런 큰 흐름 속에서 오늘 나온 경제 지표들은 좀 어땠나요? PMI 지표 같은 것들이요.
오늘 나온 6월 미국 PMI 지표를 보면요. 제조업은 조금 개선됐는데 서비스업은 좀 둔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 서비스업이 둔화요?
네, 그리고 5월 기존 주택 판매도 여전히 2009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에 머물렀고요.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미국 경제가 침체는 아닌데 그렇다고 성장세가 아주 강하지도 않다. 이걸 보여주는 거죠.
성장 동력이 좀 약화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그렇죠. 이것도 어떻게 보면 연준이 금리 인하를 보류할 수 있는 또 다른 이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이제 개별 종목들 좀 볼까요? 오늘 시장 상승을 이끈 건 단연 테슬라였는데 와, 8%나 급등했어요.
네, 테슬라가 아주 강했죠.
이건 뭐 특별한 이유가 있었나요?
일단 시장 전반적인 분위기가 좋았던 것도 있고요. 추가적으로 텍사스 오스틴에서 시작한 로보택시 서비스 있잖아요.
아, 로보택시요?
네, 그 초기 반응이 꽤 긍정적이라는 소식이 주가 상승에 좀 불을 지폈습니다. 특히 티 빼고 4달러 20센트 이 가격 경쟁력이 부각되면서 기대감을 높였죠.
4달러 20센트면 상당히 싼데요?
그렇죠. 물론 웨드부시 같은 것은 굉장히 낙관적으로 보지만 UBS나 진몬스터 같은 경우는 여전히 좀 신중론을 펴고 있어서요. 전망은 아직 엇갈립니다.
흥미롭네요. 로보택시가 정말 게임 체인저가 될지 지켜봐야겠어요. 반면에 오늘 주가가 폭락한 기업도 있었죠.
그 힘센 허스.
아, 네, 힘센 어스. 원격 의료로 의존한데요. 여기는 그 비만 치료제 위고비 복제약 관련해서 노보 노디스크와의 파트너십이 갑자기 종료됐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주가가 폭락했습니다.
아, 파트너십 종료요? 왜죠?
아마 복제약 판매 방식에 좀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참 개별 기업 리스크는 여전히 크다는 걸 보여주는 사례죠. 그리고 이 여파로 원조인 노보 노디스크 주가도 같이 좀 하락했습니다.
그렇군요. 또 다른 빅테크 소식은 없었나요?
아, 애플 소식이 하나 있었는데요. AI 검색 스타트업 퍼플렉시티 AI 인수를 검토 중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게 성사되면 구글 검색에 대한 어떤 잠재적인 도전이 될 수도 있겠죠.
오, 애플의 AI 행보도 계속 주목해야겠네요. 정말 다이나믹한 하루였습니다. 자, 그럼 이 모든 상황들을 종합해봤을 때 투자자 관점에서는 어떤 점들을 좀 고려해야 할까요?
일단 단기적인 지정학적 위기는 봉합된 것처럼 보이지만 아시다시피 이런 상황은 언제든 다시 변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네, 그렇죠.
그래서 특정 뉴스에 따라서 뭐 에너지주가 급등할 때 따라가거나 기술주 반등할 때 확 쏠리기보다는 역시 분산 투자의 원칙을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겠고요. 따라서 필수 소비재나 헬스케어 아니면 배당주, 단기 채권 같은 좀 방어적인 성격의 자산 비중을 어떻게 가져갈지 그 균형을 고민해 볼 시점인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균형 잡힌 시각이 중요하겠군요. 오늘 정말 많은 정보들을 빠르게 짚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좀 생각해 볼 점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지금 시장은 지정학적 리스크가 완화되고 또 금리 인하 기대감 때문에 안도하는 분위기잖아요.
네, 그렇죠. 랠리를 펼쳤으니까요.
근데 기저에 깔려있는 이런 경기둔화 신호나 또 여전히 예측 불가능한 국제정세 같은 변수들을 고려할 때 혹시 시장이 이런 단기적인 안도감에 너무 취해서 장기적인 위험을 좀 간과하고 있는 건 아닐까 이런 질문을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헤드라인 뉴스 너머에 있는 그런 미묘한 신호들을 계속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마 다음 주에 있을 파월 의장 증언이나 또 이어질 기업 실적 발표가 중요한 단서가 될 수 있겠죠.
네, 맞습니다. 다음 주 파월 의장 발언과 기업 실적 꼭 챙겨봐야겠습니다. 오늘 분석 감사합니다.